저는 지금 엠지세대들의 핫플로 손꼽히는 성수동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길을 걷다 특이한 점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보시다시피 유난히도 붉은 벽돌 건축물이 많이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성동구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이 붉은 벽돌 건축물을 전략적으로 조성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딜라이브TV 연중기획 힘내라 골목상권 이번 시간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자치구들의 이색 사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성수동에서도 가장 주목받고 있는 서울숲길. 한때 이곳은 붉은 벽돌집이 밀집해 있는 주택가였지만 십여 년 전부터 주택을 개조한 카페와 공방들이 들어서면서 아뜰리에길이란 별칭까지 얻었습니다. 이처럼 서울숲길이 인기를 끌기 시작하자 성동구는 곧바로 지역 명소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아뜰리에길의 상징인 붉은 벽돌 건축물을 군집시켜 특색 있는 거리를 만들고 이를 통해 사람들의 발길을 이끌겠다는 계획입니다.
성수동 총 건물이 한 삼천삼백사십육 개 동 정도 되는데 그중에 삼십 퍼센트 정도가 붉은 벽돌 건축물로 조사가 됐습니다. 혹시 뉴트로나 또는 복고풍을 좋아하시는 기성세대들도 이렇게 붉은 벽돌이 조성되어 있는 건물에 오게 되면 아마 저희 성수동을 더 많이 방문하지 않을까.
이를 위해 성동구는 공사비 지원에 나섰습니다. 붉은 벽돌 건축물을 새로 짓거나 보수할 경우 최대 이천만 원의 공사비를 지원하기 시작한 것. 그 결과 서울숲길 일대엔 붉은 벽돌 건축물이 빼곡히 자리 잡았고 이곳을 찾는 시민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벽돌들이 아무래도 이렇게 딱, 딱 비슷한 규격으로 돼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그런 일관성에서 오는 편안함과 그리고 좀 그런 좋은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특색 있는 도시경관은 지역경제 활성화에 얼마나 도움을 주고 있을까? 붉은 벽돌 건축물 조성 사업에 참여한 한 건축주의 이야기에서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빨간 벽돌, 적벽돌 그런 건물들이 좀 중간중간에 있더라고요. 그럼 우리도 저렇게 돌로 좀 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고요. 저희 그 건물에 들어오시는 그 임차인 사장님들이 이렇게 보고 예뻐가지고 이렇게 좀 연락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듣고 그래가지고.
광진구의 한 공사장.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공사장 밖으로 사람들이 몰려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곳은 대규모 공사 현장이지만 소위 함바집으로 불리는 구내 식당이 없기 때문입니다. 매일같이 천여 명이 넘는 인부들이 공사장 근처 식당을 찾아 식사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인근 상인들은 때 아닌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식당들이 다 폐업 위기에 놓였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분들이 이제 다시 활성화가 된 거죠. 코로나 때 권리금이 거의 없다시피 한 그런 상권이었는데 저 현장 때문에 권리금이 몇 천씩 올라가서.
사실 이곳 공사 현장 인근은 죽은 상권으로 불려왔습니다. 동부지법 이전으로 상권 수요가 사라졌고 코로나십구까지 겹쳐 남아있는 상인들의 고충이 컸던 상황. 이때 광진구가 묘안을 내놨습니다. 공사업체와 지역 상생 협약을 맺고 구내 식당 설치를 막아낸 겁니다.
시공사 엔씨피와 롯데건설이 좋은 이미지를 남기기 위해 상생하는 차원에서 협약을 맺었고 관내 업체들도 많이 쓰고 인력 필요시 광진구민 인력을 더욱 우선 채용하는 등 협력하는 것으로 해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는 내용으로 협약이 되어 있고.
현재 공사가 본격화되면서 공사장 인력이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인근 상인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 년 정도 침체된 경기가 많이 활성화가 될 거고 이 년 후에는 이제 여기가 완전히 광진구 랜드마크가 된다고 해요. <laughs> 굉장히 기대되는 게 크죠, 저희는. 네.
이달 초 노원구에서 열린 수제 맥주축제. 오만 명 이상이 찾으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이번 축제 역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기획됐습니다. 공트럴파크로 불리며 인기를 끌고 있는 경춘선 숲길에서 일대 상권 활성화를 위해 축제를 열게 된 것. 젊은 세대가 많이 찾고 있는 지역인 만큼 수제 맥주가 축제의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공릉동에 국내 그 브루어리 일 호인 그 바네하임이라는 데가 있고요. 저희가 작년에 이제 출범하게 됐는데 노원 수제맥주 협동조합이라는 걸 또 새롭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역의 명소랑 상권이랑 문화 콘텐츠를 접목해서 뭔가 젊고 감각적인 그런 노원의 대표 축제를 한번 기획하고자.
사실 노원구는 이전부터 축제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매년 사월에는 불암산 철축제를, 가을엔 등축제와 탈축제까지 해마다 선보이고 있습니다.
노원구의 이런 축제를 함, 하는 걸 홍보함으로써 그냥 외부 인구들 계속 유입해서 저희가 계속적으로 지역 상권 활성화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잠식됐던 지난 몇 년간 지역경제 활성화는 자치구의 가장 큰 숙제로 남았습니다. 단 하나의 묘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숙제지만 자치구들의 다양한 노력은 지역경제 회복에 한 발짝 다가서게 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